네, 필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서는 이물질로 보기 때문에 면역세포나 흉터세포들이 와서 조금씩 달라붙거든요. 그러다 보면 정상조직하고 유착이 돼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기존의 필러나 이식된 지방, 지방이식 이런 것들을 제거하려고 할 때 절개라는 수술이나 흡입술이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 제거하는 방법은 특수한 레이저를 써서 그 레이저가 그 광섬유에서 나오는데 이 광섬유를 조직 쪽으로 밀어 넣어서 그 광섬유에서 왔다 갔다 광섬유를 하면서 우리가 제거하자고 하는 그 필러나 지방 주변에 레이저를 조사하게 되면 이것들이 살짝 녹으면서 정상 조직하고 딱 떨어지게 됩니다. 바로 그 다음에 정교하게 흡입을 하는 것이죠. 제가 하는 이런 필러 제거술 또는 이식된 지방을 제거하는 이런 시술이 굉장히 효과가 좋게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